DeWalt USB charger.
내돈내산 리뷰. 용량이 큰 보조 배터리 구입하려다가 우연히 디월트 고속 충전 어댑터를 발견하였습니다. 사용하고 있는 어댑터가 있기는 한데 고속 충전이 안 돼서 점점점. 설명서, 본체, 케이블, 벨트 클립, 고정 나사. 카메라 신경 쓰면서 조립하기 힘드네요. Type-C는 입출력이 가능하지만 출력으로만 사용하고 충전은 전용 충전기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공구 체결하듯이 꽂아줍니다. 잘 체결되었는지 빨간 불이 잠깐 들어오네요. 고속 충전 중 문구가 나옵니다. Type A로 충전해 봅니다. Type A는 고속 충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사용하던 어댑터도 테스트해봅니다. 아웃풋 차이가 있어서 충전 시간 차이가 있네요.
신형과 구형 가격 차이는 2배 차이입니다. 이제 여행, 출장을 다녀도 배터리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신형 배터리와 구형 배터리 표기 차이가 있습니다. 미주 지역과 국내 전압 표기 방식의 차이로 인한 혼선을 줄이기 위해 표기 방식을 변경하였다고 알고 있습니다. 5V 제품들만 사용하면 일주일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. 보조 배터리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배터리 노후화를 감안하고 계산하면 대략 15만 5천 mAh. 배터리 부자가 되었습니다. 몇 년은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하겠어요.